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신약 백사십팔 쪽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사십이 절입니다. 좀 긴데 한 절씩 돌아가면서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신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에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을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열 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길러러 왔으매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동네에 들어갔음이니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느니라.
그에게 구할 것을 주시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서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그때에 제자들이 돌아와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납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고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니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싹도 받고 연옥생은 이르는 열매를 낳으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어 보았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심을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시매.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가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이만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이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말씀의 제목은 어, 기쁘다 구주 오셨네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십이월 달이 되면 캐롤이 들리면서 이제 많이 나오죠. 기쁜 내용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어, 저번 주에 참 온 나라가 기쁜 일이 있었어요. 월드컵 십육 강 진출. 경우의 수를 따져봐도 몇 퍼센트 안 되는 굉장히 힘든 그런 일이었는데 그 확률이 맞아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얼마나 기뻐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자기 자신을 돌아볼 때 아, 나는 무슨 일 때문에 그렇게 기뻐했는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는 개인적으로 예수님을 만난 일이 가장 기쁜 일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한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는 일이 나옵니다. 그래서 진짜 기쁨으로 들어갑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었는지, 또 기쁜 일이 인생을 어떻게 변하는지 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먼저 이 어, 사건의 배경은 이스라엘 땅이죠. 유대 지역에서 갈릴리로 넘어가는 사건의 내용입니다. 어, 주보를 한번 볼까요? 주보 앞에 보면 지도가 아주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지도입니다. 위에서 아래까지 뭐 길이 폭 이렇게 보지 말고요. 대 이렇게 보면 됩니다. 우리나라와 비교해서 이스라엘 땅은 오분의 일 정도다. 인구도 대충 오분의 일이다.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전라도 길이다. 아까 뭐 대충 목포에서 저기 전라도 끝에까지 이렇게 중간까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됩니다. 어, 사마리아는 뭐 중간 정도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죠. 뭐 대충 뭐 한 광주 정도 되나요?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됩니다. 자, 어쨌든 어, 예수님과 예수님과 제자들은 어, 이곳 어, 유대에서 이제 갈릴리로 어, 가고자 합니다. 자, 그런데 왜 가고자 하느냐? 그 모습은 뭐냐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렇게 세례를 많이 주었다는 것 때문에 세력이 커지니까 당시 지도자층인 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미워합니다. 그래서 그걸 그 충돌을 피하고자 갈릴리로 가는 거죠. 사 절 말씀 보실까요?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가는 길이 여러 가지 길이 있어요. 지도를 볼 때 그 지중해라고 있는 해변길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어, 요단강 쪽에 길이 있습니다. 사마리아는 중앙 길이에요. 왕의 대로라고 하는데 가장 빠른 길은 중앙으로 가면 되죠. 예를 들어서 목포에서 고창으로 가려면 영광 쪽으로 걸어간다면 그렇게 가면 됩니다. 근데 기어코 많은 유대 사람들은 어디로 쪽으로 돌아가요? 걸어서 광주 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갑니다. 어, 왜 그러냐? 역사적인 배경을 보면 사마리아 땅이 부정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역사상 보면 사마리아 땅이 다른 이방 민족들, 아수르라고 하는 사람, 그 땅의 사람들이 와서 혼합 정책에 의해서 민족이 섞였습니다. 그래서 남쪽에 있는 유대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섞였다, 부정하다. 그래서 상종을 안 합니다. 돌아가는 거죠. 경멸하는 겁니다. 어쨌든 그렇게 경멸하는 지역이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과 제자들은, 특히 예수님은 갈릴리로 올라가려고 하는데, 아, 가는데 굳이 사마리아로 가려고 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가다가 드디어 이제 사마리아 땅에 도착했습니다. 수가라는 동네고요. 거기에 야곱의 우물이 있습니다. 우물은 부의 상징이고 그 다음에 누림의 상징이죠. 우물 가까이 가서 예수님께서 피곤하셔서 우물 곁에 앉고 쉬고 있는 시간입니다. 시간은 육 시 이렇게 나옵니다. 유대인의 시간은 해 뜰 때부터 해 질 때까지 보통 시간을 정합니다. 그러니까 해 뜰 때 그게 일 시고 쭉쭉 한 시간씩 더해지면 육 시라고 하면 여섯 시간을 더하면 됩니다. 그래서 열두 시 정도 돼요. 그러니까 열두 시쯤 됐다는 겁니다. 정오죠. 자, 그때 관찰을 해보니까 사마리아 한 사람이, 한 여자가 물을 길러러 옵니다. 혼자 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물을 좀 달라 합니다. 보통 사람이 혼자 있으면 그 사람은 뭔가 사연이 있는 사람, 나 나름대로 사회생활이 이제 부적결한 그런 사람이죠. 어, 사람들은 살다 보면 각자 이렇게 남에게 좀 보여주기 싫어하는 그 내용 중에서 각자 다 사연이 있습니다. 그 사연 들어보면 좀 누가 좀 도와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고, 그때 조금만 도와줬으면 내 삶이 좋았을 텐데 뭐 이렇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 여인도 아마 알지 못하는 그런, 남들을 알지 못하는 그런 사연이 있었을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보자마자 물을 좀 달라 이렇게 하죠. 자, 물을 달라고 했을 때 여인의 반응이 어떤가요? 아주 투명한 반응입니다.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말을 거십니까? 어떻게 물을 달라고 합니까? 막 이렇게 하는 거죠. 왜 그래요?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이 상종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더군다나 율법, 율법에 의하면 남자가 여자에게 이렇게 함부로 말하는 것, 그것도 안 맞는데 이런 불편한 관계 어떻게 당신이 나에게 물을 달라고 말을 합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불편하지만 주인공 두 사람이 만난 겁니다. 예수님하고 한 여인. 여기까지 사건의 전개를 보면은요, 예수님은 사마리아 땅에 굳이 간 겁니다. 갈릴리로 가려면 보통 사람들이 가던 건 요단강 쪽으로 이렇게 돌아갑니다. 요단강이 신성한 땅이라고 해서 그쪽을 거치면서 이렇게 돌아가죠. 사마리아 통과 안 하려고 그럽니다. 근데 왜 굳이 그쪽으로 갔느냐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여인과의 만남을 중요하게 생각했고 이 사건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똑같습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서도 이렇게 예수님이 다가오는 일이 있다는 겁니다. 주님이 그 일을 미리 정하시고 우리하고 만남을 위해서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먼저 말을 거시죠. 그 말이 무슨 말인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말을 먼저 걸어요. 왜 그러냐? 예수님 편에서는 잃어버린 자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뭐라고 그러냐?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에 말씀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잃어버린 자기 백성을 찾아오시는 거죠. 그래서 먼저 말을 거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만남을 통해서 자기 내면에 들어있는 아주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고 기쁨으로 인도하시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구원의 역사의 과정에 속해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런 깊은 뜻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자는 모르죠. 그래서 여자의 반응이 아주 퉁명스러운 건 당연한 겁니다. 근데 어쨌든 대화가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 이제 예수님이 이제 답을 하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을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거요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하나님의 선물 얘기도 하고요. 또 말을 거는 주체인 내가 누구인지를 알았다면 너가 뭔가를 구했을 거다. 나는 생수를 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여인이 그 말을 듣고 있다가 앞뒤가 안 맞습니다. 자기 생각에 물 기를 그릇도 없고 또 이 물은 굉장히 깊은데 나한테 물을 달라고 한 당신이 어떻게 거꾸로 나에게 생수를 줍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여인이 생각하는 자기 기준에 가장 훌륭했던 사람, 자기 동네에 야곱의 우물이니까 야곱이라는 사람을 들춰내죠. 그래서 당신이 야곱보다 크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께서는 그 야곱의 우물과 비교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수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 물은, 야곱의 물은 마셔도 다시 목마른다. 나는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인이 생각을 합니다. 영생의 샘물이 무엇일까? 아, 예수님께서 뭔가 물을, 생수를 주신다고 하니까 자기 삶의 불편한 것에 대한 이 소원이 생겼어요. 왜냐하면 아, 또 맨날 혼자 그 어려운 시간에 혼자 물을 길러 항상 혼자만 온 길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습니까? 그래서 이 불편한 것, 이 불편한 것만이라도 좀 해결하면 좋겠다 싶습니다. 근데 인간적으로는 불가능할 것 같은데 그래도 마음의 속에 이야기를 하죠. 자신의 생각 범위 내에서 그 얘기를 합니다. 십오 절 말씀 보실까요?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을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여자가 자기의 소원을 이야기를 하죠. 근데 이 말을 듣고 나서 예수님께서 갑자기 갑자기 이상한 말씀을 하십니다. 내 남편을 불러와라. 네 남편 불러와라. 이야기 전개가 아주 급발진입니다. 뭔가 건너뛰었습니다. 그런데 여인은 분명하게 반응하죠. 깜짝 놀랐을 겁니다. 그리고 여인이 반응합니다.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자신의 문제를 숨기고자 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을 인정해 주십니다. 보듬어 주시죠. 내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는데 지금 있는 자도 내 남편이 아니니 내 말이 참되도다. 예수님의 여인의 힘든 인생을 알고 계신다는 거죠. 다 아십니다. 예수님의 신성 부분의 문제죠. 예수님은 다 아십니다. 이 남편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나서 다 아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나서 여인이 이제 급발진에 해당되는 전개의 대화를 합니다. 다 아시는 예수님을 보고 나서 그러면 예배는 어디서 드립니까? 이렇게 질문합니다. 이야기가 막 건너뛰는 그런 느낌이죠. 여인의 문제는 겉으로 보기에는 남편의 문제였는데 본인은 예배의 문제로 생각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예배를 통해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다 싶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진정한 예배를 알려주십니다. 어디서 예배를 드리냐? 질문했을 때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도 말고 장소의 문제가 아니다.
이십삼 절 말씀 보실까요? 아버지께 예배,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참 예배가 진짜 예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영은 영혼을 이야기합니다. 나의 전 존재를 이야기하죠. 조금 더 쉬운 표현으로 이야기하면 마음으로 진정하여 드리는 예배를 이야기합니다. 또 무엇을 기초해서요? 진리로. 진리의 말씀에 기초하여서 예배드린다는 겁니다. 무당처럼 뭐 구더고 암송하고 뭐 구전적인 예배로 형식을 갖춰서 하는 예배가 아니라 말씀에 기초해서 예배드려요. 또 예배의 대상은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을 향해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교회가 중요하고 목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중요한 예배의 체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인이 그 말을 듣고 나서 답을 하죠. 본인도 예배에 대해서 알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십오 절에 말합니다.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알려주시리라. 모든 것이라고 하니까 예배를 통해서 자기가 회복될 거라는 것도 알게 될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 예배를 통해서 메시아 그리스도를 만나는 일을 본인이 소망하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또 알려주십니다. 이십육 절을 보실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말하는 내가 그라. 내가 그라. 구약에서 약속하신 그 메시아 그리스도가 바로 나다 알려주십니다. 여인이 그렇게 문제를 해결하고자 위해서 기다리던 그 메시아고 바로 나다, 그런 얘기죠. 여인의 어려움을 행간을 따라서 조금 더 깊게 보도록 합니다. 여인은 왜 아무도 오지 않는 그 시간에 혼자 우물에 왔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여인의 모습을 보면 여러 남편을 두었습니다. 다 이혼하게 된 거죠.
고대의 이혼을 보면 남편이 아내가 부정하다고 하면 이혼 증서를 써주고 이혼을 하게 됩니다. 권한이 남편에게만 있어요. 아마도 이 여인은 결혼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는 부정한 어떤 것이 그 무엇인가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결혼만 하면 부정하다고 판결받고 자꾸 이혼당하고 온 동네에 부정한 여인으로 손가락질 당하며 그렇게 살았을 것입니다. 이 여인의, 이 여인의 마음속 깊이, 깊은 마음속에 나도 이 부정한 것이 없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라고 이 부정한 것이 해결되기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현실은 어떤가요? 외톨이죠. 사람의 눈을 피해 그 홀로 물을 먹고 살기 위해서 물을 기르러 갈 수밖에 없는 그런 힘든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인의 진정한 문제는 많은 이혼을 통해 제대로 된 남편을 만나는 문제가 아니라 예배 문제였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자기의 부정적인 무언가가 해결되기를 원했다는 겁니다. 그 부정이 해결되기를 원했다는 거죠. 그러다가 예수님을 통해서 예배의 진정한 의미를 알게 됩니다. 구원을 알게 됩니다. 그 여인이 바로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통해 알게 되죠. 그 예수님을 통해서 자기의 부정이 해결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인은 기쁨이 넘칩니다. 해결이 됩니다. 진정한 생수를 만나게 되죠. 기쁨의 샘물을 얻게 됩니다. 여인이 변화가 되죠. 여인이 매우 기뻐합니다. 그리고 한 행동은 뭔가요? 물을 길러러 왔는데 이제 우물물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갑니다. 사람을 만납니다. 급격하게 자기가 변한 거죠. 사람을 피해서 숨어 다니는 인생이 갑자기 스스로 사람을 만나러 갑니다. 그리고 큰 기쁨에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동네에 들어가서 나에게 행한 이 모든 일을 보라. 이 사람을 보라. 와서 봐라. 이 사람이 그리스도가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문제를 해결을 받듯이 여러분들도 와서 그리스도를 만나보세요. 그러면 다 해결될 겁니다. 초청합니다. 중간중간에 제가 설명 안 하고 넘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이십칠 절이나 삼십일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제자들의 반응입니다. 제자들의 반응, 제자들의 교육 내용, 이거는 수준 높은 내용, 높은 내용이니까 빼놓고요. 다시 이 여인의 초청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 여인의 초청에 의해서 동네 사람들은 어떤 반응을 할까요? 동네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여인이 증언하자 동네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밀어나는, 믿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마리아 땅에 복음이 들어가는 겁니다. 사마리아인들이 예수님을 초청합니다. 거꾸로 초청하죠. 예수님을 초청합니다. 이틀 동안 함께 있습니다. 이틀 동안 뭐 했을까요?
뻔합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 일은 즐겁고 기쁜 시간이었겠죠. 구원의 말씀들을 나눴을 겁니다. 구약에 수많이 전해지는 약속의 말씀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마리아 땅이 경멸의 땅이고 그들이 부정하다고 하는 그 많은 부분들이 어떻게 해결되는지, 어떻게 구원받는지를 많이 듣게 됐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세상의 구주 되신 예수님을 알게 됐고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고백합니다. 사십이 절 말씀 보실까요? 그 여자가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임함이 아니니, 여자 너 말이 아니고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이신 줄 앎이니라 하였더라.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친히 영접하고 말씀을 나누면서 세상의 구주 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됐고 믿음이 확장되었습니다. 사마리아에 놀라운 변화가 생긴 거죠. 혼혈족이라고 경멸받던 그들이 구원 역사에 들어오게 된 겁니다. 믿음의 역사가 확장된 것입니다. 그들은 친히 말씀을 듣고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그 목적이 뭐냐? 바로 이 구원을 이루기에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십이월 달만 되면 캐롤이 울려 퍼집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도대체 왜 구주가 오심이 기쁨이었느냐 하는 얘기입니다. 구원의 역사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주라고 하는 겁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에 그 예수님이 나심을 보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구원자 되신 예수님이 나신 것이, 그 예수님을 만나는 일이 가장 기쁨이 되는 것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사람은 인생길에서 많은 어려움을 만나게 됩니다. 그 어려움 중에 가장 큰 어려움이 뭐냐면 경멸의 대상이 되어서 다른 사람하고 분리되어지는 삶을 살아갈 때입니다. 외로워질 때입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살아가죠. 아주 일부 가족 때문에 그냥 저냥 살아갑니다. 포기할 수도 없는 조건이기 때문에 그냥 저냥 살아가죠. 마음속 깊이 이 경멸적인 이 문제만 해결됐으면 너무 좋겠다 라고 하는데 현실은 그게 아니죠. 그래서 가슴에 멍고 병이 들은 마음이 다 병든 그 마음으로 세상에서 살아갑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어려운 문제도 예수님을 만나면 해결된다는 것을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마리아 한 여인을 통해서 사마리아 땅이 구원받고 복음으로 확장되듯이, 사실 들어가 보면 외적인 문제로 내가 그때 이것이 아니었으면 하고 해, 좋은 인생이 되었을 텐데 말하지만 근본의 문제는 사마리아 여인이 부정한 문제를 예수님 만남으로 해결된 것처럼 예수님하고 만나는 문제가, 그리스도를 만나는 문제가 인생의 가장 중요한 문제의 해결점이라 생각을 합니다. 저, 그래서 저는 기도합니다. 모든 사람이, 모든 가정이, 모든 나라가 그리스도 주 예수를 만나고 기쁨이 충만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쁘다 구주 오셨네 찬양하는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오신 구주 예수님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확신하고 이제 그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기쁜 인생이 됐음을 고백하며 찬양하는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을 받아사오니 이 말씀이 확신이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인생길이 주님으로 인해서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이 생명이 되고 능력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삼백구 장 하시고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드립니다.